네, 안녕하세요. 뚱이화분입니다. 네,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네, 또 벌써 주말이 다가왔습니다. 아, 좋아요. <laughs> 네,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세트 만원짜리 이렇게 5개 5만원 세트 보내드릴게요. 네, 9cm, 9.5cm, 높이 9cm예요. 9.5, 높이 9cm. 네, 이렇게 5개 묶었습니다. 5아이 묶어서 5만원 세트, 네, 보내드리고요. 랜덤 선물 갈게요. 랜덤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트도 만원짜리 5개, 네, 9cm, 높이 9cm예요. 9 곱하기 9cm, 네, 무난하게 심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 아이들이고요. 네, 이렇게 5개 묶어서 5만원 세트 가고요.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 다음 세트 원형 만원짜리, 네, 요거 5개 5만원입니다. 똑같아요. 네, 10cm 정도 나와요. 10cm, 네, 10cm, 10.5cm, 10cm, 네, 10.5cm 정도 나옵니다. 입구 사이즈는 10cm 정도 나오고요. 높이 사이즈 8.5cm, 높이 사이즈 8.5cm, 원형, 네, 이렇게 5개 묶어서, 네, 5만원 세트 가고요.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 다음 세트도 5만원 세트. 아, 멋스러워요. 이 아이들 약간 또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죠. 10cm 나와요. 10cm. 높이는 9cm에서 8.5cm에서 9cm까지. 네, 이렇게 10 곱하기 9cm 정도 보세요. 5개. 이 아이 진짜 예쁘다. 이 아이 멋있죠? 이렇게. 꽃사진 굉장히 깔끔한 스타일로 이렇게 붙어 있어요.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해서 5개 5만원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 다음 아이들 요거 3개 6만원 보내드릴게요. 3개 6만원. 네, 입구 사이즈가 12cm예요. 입구 사이즈 12cm, 입구 사이즈 12cm, 12.5cm 나오고요. 높이는 14cm, 13cm. 요 아이가 살짝 작아요. 네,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요거 사이즈 너무 좋아요. 요거 세 아이 묶어서 6만원 보내드릴게요. 6만원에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 다음 세트 사이즈 좋아요. 요 아이들 에오니움 심기 정말 좋죠. 네, 17cm입니다. 입구 사이즈 17cm, 높이 18cm예요. 17 곱하기 18. 네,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들 개당 가격 4만원입니다. 착해요. 가격 착합니다. 네, 이렇게 다 두 아이 묶어서 8만원 세트. 이렇게 원형이에요. 8만원 세트 보내드리고요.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
다음 세트는 이렇게 또 예쁘게 묶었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거 진짜 화분만 바라봐도 예쁜데요. 이거는 17cm 정도 나와요. 그 사이즈가 17cm, Y 16.5cm네요. 16.5, 높이가 17cm. 네. 예쁘다. 그죠? 너무 예쁘죠? 이렇게 색감 너무 예뻐요. 사이즈 넉넉하고 좋고요. 이렇게 두 아이 묶었습니다. 두 아이 묶어서 8만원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 네, 예쁜 아이들이 한 세트 더 있어가지고 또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세 세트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너무 예뻐요. 17.5cm. 네, 17cm, 입구 17cm, 높이 17cm. 17 곱하기 17 보시면, 오, 요거 보이세요? 너무 예쁘잖아요, 아이. 이렇게. 예쁘죠? 녹색인데, 또 앞에는 이렇게. 골드 같아요, 골드. 네, 핑크색 너무 예쁘고요. 네, 이렇게 두 아이 잘 어울리죠? 두 아이 묶어서 8만원 세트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도 이렇게 해서 10만원 세트. 요거 진짜 가성비 좋은 아이들인데 딱 두 세트 남았어요. 두 개씩 해가지고 딱 두 세트 남았는데 오늘 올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두 개에 10만원. 사이즈 너무 좋아요. 이거 진짜 5만원이면 진짜 혜자예요, 혜자. 22cm, 끝에서 끝 22cm, 17.5cm 타원입니다. 끝에서 끝 21cm고요. 세로, 가로 21, 22, 세로 17cm 나와요. 높이는 13, 13, 14, 13, 14 나오는 타원입니다. 네. 그리고 두 아이 묶어서 10만원 세트 보내드리고요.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 네, 이 아이들도 가성비 진짜 좋죠. 진짜 딱 두 세트밖에 없습니다. 있을 때 데려가세요. 끝에서 끝 보시면 23cm예요. 끝에서 끝 18cm고요. 오, 사이즈 좋다. 끝에서 끝 20, 21cm, 21.5cm. 세로는 17cm. 사이즈 완전 좋아요. 이거 5만원이면 진짜 착해요, 가격. 높이도 좋다. 이 아이는 15cm 나와요. 높이 15cm. 타원형. 굽다리도 너무 예쁘고요. 이렇게 고급스럽고. 네. 이렇게 해서 두 개. 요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두 아이 묶어서 10만원 세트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랜덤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말 잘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